자연휴양림처럼 그렇게 되어 있어요. 나중에 여기 캠핑 마냥 오시려면은 이야, 진짜 좋다. 오, 제법 있다. 이렇게 쭉 다 타고 있네. 아, 여기 물놀이도 가능하겠는데 물도 깨끗해. 오늘도 다슬기 잡았습니다. 와, 진짜 다슬기가 너무 많아서 그냥 주웠어요. 주웠어. 맛있어. 경치가 아름답다고? 아홉 가지의 미를 가진 구미정. 여기는 또 원래 텐트를 치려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응, 진짜다. 와, 진짜 이건 진짜 나만의 캠핑이에요. 완전 노지 캠핑. 산에서 시원한 물도 내려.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재일상입니다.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오, 여긴가 보네. 왼 오른쪽에.
음, 아, 아, 사람 많다.
와, 사람 많다. 음, 벌써 사람들 많은데?
음, 행사도 하는 것 같다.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저기 행사도 하는가 봐.
아, 여기 화장실이라고 돼 있네?
화장실을 씨, 음,
아, 근데 여기 막아놨다. 여기는. 여기야?
음, 음,
이렇게? 음, 자리 좀 있네?
음. 댓글 없겠어.
음, 저기 화장실 있구나.
음, 음. 청소한다.
청소하네, 화장실?
음, 음,
자, 오, 오, 나무 그늘이네. 완전 좋다.
음.
오, 들어오기만 해도 시원한데. 자, 여기 도착했습니다. 이 캠핑지는 나무 그늘이 아주 많은 시원한 곳이네요. 나무가 커서 자연휴양림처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시원해요, 여기는. 여기 강원도 정선입니다. 네, 이렇게 풀도 다 베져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들어왔는 입구입니다. 입구에서 오른쪽으로도 이렇게 아주 큰 나무 그늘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캠핑을 하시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주 나무 그늘로 전부 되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캠핑지 모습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나무 그늘로 되어 있어요. 어, 여기는 진짜 덥지 않아요. 시원해요. 여기는 쓰레기 무단 투기 절대 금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쓰레기를 많이 무단으로 투기하시고 가셨어요. 쓰레기를 오시면 자기들이 직접 집에 대가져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재래식입니다. 이렇게 보면 나무 그늘 밑에 이렇게 데크도 되어 있어요. 근데 데크 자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빨리 오시거나 운이 좋으면은 데크 자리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차도 바로 옆으로 데크 자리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나무 그늘이에요. 어디를 가나 다 나무 그늘입니다. 여기도 데크예요. 그 입구 쪽에는 데크가 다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 앞에도 큰 나무로 다 캠핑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파쇄석입니다. 이렇게. 어, 진짜 여기 너무 좋아요. 지금 이렇게 영상 찍으러 다니는데도 덥지 않아요. 여기도 나무 그늘이고 다. 와, 역시 강원도에는 캠핑할 수 있는 곳이 좋은 곳이 진짜 많아요. 전체적으로 쫙 다. 여기서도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캠핑장 아주 넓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금요일 열 시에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자리는 조금 있어요. 이렇게 나무 그늘로 삥 다 둘러싸여 있어요. 음. 여기는 텐트가 다 무너졌어요. 여기 뒤쪽에 보시면 수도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가볼게요. 수도가는 아니고 이렇게 밸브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밸브가 되어 있는데 이거를 내리면 오, 이렇게 물이 나와요. 오, 수도가는 아니고 물은 여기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캠핑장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정선 미락숲, 여기 진짜 시원해요. 지금 밖에는 완전 찜통더위인데 여기는 바람이 진짜 많이 불고 시원해요. 선풍기 없이도 하나도 안 더워요. 밤에는 좀 추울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여기 미락숲 음악회 오늘 콘서트, 오늘 팔월 일일 날 콘서트가 열린다고 하네요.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저희들이 딱 맞춰서 잘 온 것 같아요. 나중에 저 강가가 있는지 한번 찾아가 볼 거예요. 점심 먹고 강가 있는 쪽으로 한번 찾아가 볼게요. 아, 진짜 시원해, 그지? 와, 이거 바람 부는 거 봐. <gasps> 와, 이 온도가 차이가 완전 우리 일반 거기하고는 완전 달라요.
때문에 춥습니다.
밤에는 또 춥습니다 할 수도 있어요, 제가. <laughs> 와, 진짜 이게 숲이 완전 울창하다. 음. 여기 보니까 길이 있어요. 여기에. 아마 여기는 계곡에 물이 흐르는 것 같아요, 강에. 물놀이 가능한 강이 있는 강 가볼게요. 어, 사람 소리는 들리는데 이 길이 좁아. 그래서 물로 들어가야 돼. 완전히 오솔길, 강 오솔길이다. 어, 거기도 제법 있다. 짜자잔. 숨은, 어, 여기, 어, 좀 있는데. 오, 어, 다슬기 줍고 계시네. 음. 어, 이렇게 넓은 데가 있구나. 음, 다슬기 많네. 어, 다슬기 많다. 우와, 이렇게, 우와, 응. 오, 어, 제법 있다. <gasps> 이렇게 쭉 다 타고 있네. 음. 아, 여기 물놀이도 가능하겠는데. 물도 깨끗해. 어, 물도 깨끗해. 강이 없는 줄 알았는데, 아유, 진짜 강 좋은 데 있네. 들어가서 다슬기 주우러 갑니다. 와, 이거 물놀이 완전 가능. 그 화장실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 개방이 안 돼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개방이 돼 있어요. 오늘 콘서트 한다고 개방을 하나 봐요. 페달식, 수세식 화장실에 화장지도 있습니다. 아, 좋아요. 시원합니다. 오늘도 다슬기 잡았습니다. 와, 진짜 다슬기가 너무 많아서 그냥 주웠어요. 주웠어. 와, 진짜 많았어요. 와, 이 강가 쪽에는 진짜 시원해요. 와, 너무너무 시원해. 저희는 입구 쪽에 있는데 여기는 강 쪽이거든요. 제일 안쪽이거든요. 여기 오시면 자리가 나무 그늘이 많아요. 엄청 나무가 둘러싸여 있어서 그늘이 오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엄청 시원해요. 와, 진짜 시원해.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바람이 얼마나 많이 부는지. 이야, 시원합니다. 나중에 여기 캠핑 마냥 오시려면은 안쪽으로 오세요. 안쪽에는 입구보다 훨씬 더 시원해요. 이야, 진짜 좋다. 음. 시원한 산책로 있습니다. 자, 임계 사통팔달시장 왔습니다. 어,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시장에. 여기 중국집도 있고 임계 면옥. 기본 반찬이에요. 김치 맛있어요. 김치. <laughs> 점심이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콩국수, 뭐, 강원도 콩국수. 음, 소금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맛있네. 음, 칼국수 면발. 음, 음. 음, 맛있어. 저희들은 점심 먹고 구미정 가봅니다. 구미정 왔습니다. 아홉 가지의 미. 여기 아홉 가지의 미랍니다. 한번 보세요. 여기도 화장실 있네.
응.
어, 이렇게 정자에 텐트가 쳐져 있네, 안에. 경치가 아름답다고? 음. 아홉 가지의 미를 가진 구미정. 여기는 또 원래 텐트를 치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 멋지게 해놨네.
응. 진짜다. 이야, 이야. 와, view가 끝내준다. 아홉 가지의 미를 가진 구미정사입니다, 여기가. 와, 이렇게. 근데 이 안에 텐트가 딱 이쁘게 두 동이 쳐져 있어요. 음, 더 멋있네. 와, 이거 봐. 여기 가시면 여기 진짜 캠핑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와, 대박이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 산에서 물도 내려오고, 그 조금 아까 위에 거기 화장실도 있고.
산에서, 산에서 물도 내려가.
와, 진짜 이건 진짜 나만의 캠핑이에요. 완전 노지 캠핑. 산에서 시원한 물도 내려오고.
이 여기에 물 내려든다, 그래.
음. 와, 진짜 제법 이렇게 쭉 다 있어요. 오는 길마다 전부 다 다슬기 다 줍고 계시고.
아, 다슬기 많이 좋다.
오, 완전 전부 다 이 사람들은 다슬기 주우러 오는가 봐요. <gasps> 와, 여기 뭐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바위 밑으로 그늘에 완전 시원한데 자리 잡았어요.
응.
진짜 여기는 나만의 진짜 캠핑. 진짜 여기는 오는 길에 보면 다리에 전부 다 다슬기 줍고 계세요. 완전. 내가 머무르면 노지 차박이네.
그렇지. 나만의 노지차.
음, 깨끗하게 사용해야 되는데. 저희들은 이박 삼 일 동안 잘 쉬고 집으로 돌아갑니다.